여러분, 운동하면 걷기, 달리기, 등산이 좋다는 얘기 정말 수도 없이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아침마다 공원에서 걷기나 달리기, 주말마다 등산 다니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죠. 그런데 이 세 가지 운동보다 자전거 운동이 더 좋다는 얘기 들어보셨나요? 특히 걷기는 매일 하는데도 왜 살은 안 빠질까? 달리기는 땀은 많이 나지만 무릎 괜찮을까? 등산은 전신 운동이라는데 왜 하고 나면 오히려 허리가 뻐근할까? 이런 경험 다들 있으실 거예요. 사실 이 세 가지 운동은 효과가 전혀 없는 건 아니지만 나이가 들수록 부담은 크고 효율은 떨어지는 운동이 될 수 있어요. 특히 40대가 지나면서 의사들이 자전거 운동을 적극 추천하는 이유만 봐도 단순히 재밌는 취미가 아니라 의학적으로도 걷기, 달리기, 등산보다 더 적은 부담으로 더 큰 효과를 주는 운동이라는 거죠. 오늘은 자전거가 왜 나이가 들수록 최고의 운동으로 불리는지, 그리고 어떻게 타야 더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지 핵심 포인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나이 들수록 자전거를 꼭 타야 하는 이유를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첫 번째 이유는 정신건강에 좋고 꾸준히 할 수 있다입니다. 요즘 강변에 나가보면 정말 다양한 연령대의 분들이 자전거 타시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그런 분들을 보면 하나같이 정말 행복해 보입니다. 사실 자전거라는 게 집에서 준비하고 나오기까지가 조금 번거롭지, 막상 안장에 앉아서 페달을 굴리다 보면 잡생각이 싹 사라지고 왠지 모를 기분이 좋아져요. 저 같은 경우는 달리기를 할 때 운동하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계속 힘든 걸 버틴다는 생각이 많았는데, 자전거는 아무리 오래 타도 라이딩 중에 힘들다는 생각보다는 뭔가 개운해지는 느낌이 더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런 이유가 자전거는 일정한 리듬감을 가지고 하는 운동이라 명상할 때 느껴지는 호르몬의 분비가 촉진되기 때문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모든 운동이 그렇듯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많은 분들이 운동을 시작하고 작심삼일로 끝내는 경우가 많은데, 자전거는 재미와 성취감이 다른 운동들에 비해 확실히 높아요. 실제로 대부분 꾸준히 라이딩을 하시는 분들을 보면 단순 운동이 아니라 여행이라는 표현을 많이 하시는데, 저 역시도 자전거가 좋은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런 여행하는 듯한 즐거움을 느낄 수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내 힘으로 100km 정도 라이딩이 가능해지면 전국 팔도 구석구석 달릴 수 있기 때문에 라이딩의 즐거움이 더욱 높아지죠. 여기에 덤으로 근력도 붙고 운동도 되니까 자전거를 안 탈 이유가 없겠죠. 두 번째 이유는 관절 보호의 최고다인데요. 여러분, 나이 들수록 의사들이 추천하는 운동이 바로 자전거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아니, 자전거 타면 무릎 박살나는 거 아니야? 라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실제로 자전거를 꾸준히 탄 분들 중엔 무릎 통증이 크게 줄고 병원 갈 일이 없어졌다는 경험담이 상당히 많아요.
달리기나 등산은 체중이 그대로 관절에 실려 충격이 매우 크지만 자전거는 하체 근육을 강화하면서도 충격을 최소화해 줍니다. 그래서 척추 협착증이나 허리 디스크 환자분들도 자전거를 통해 재활 효과를 보셨다는 사례가 이어지고 있죠. 간혹 자전거 그거 너무 위험한 거 아니야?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죠. 물론 자전거가 다른 운동들에 비해서 사고가 나면 위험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런 문제는 헬멧 하나 착용만 해줘도 위험도가 현저하게 줄어듭니다. 이런 가성비 좋은 헬멧 찾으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 참고해 보시고요. 세 번째 이유는 생활 속 효율성입니다. 왕복 30km를 출퇴근으로 소화하면서 운동과 교통비 절약, 자연 속 힐링까지 동시에 얻는 분들이 있습니다. 또 실내 자전거를 활용하면 무더운 여름이나 장마철에도 집에서 쾌적하게 운동할 수 있죠. 실제로 나이 들수록 당뇨나 고혈압과 같은 성인병 환자분들이 많잖아요. 이런 분들은 하루 10분만 실내 자전거를 꾸준히 타주면 혈당이 뚝 떨어지고 심혈관 질환에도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큰 힐링감을 맛볼 수 있다입니다. 70세에 자전거를 시작해 매일 35km를 타며 인생이 달라졌다는 분, 또 20년째 출퇴근을 자전거로 하면서 내 인생 운동은 자전거라고 말하는 분, 자전거는 신이 준 선물이야 라고 표현하는 분까지 주변을 둘러보면 자전거가 단순한 운동이 아니라 삶의 활력소가 되고 있다고 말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다만 즐거움에 빠져 도로에서 무리하게 타는 건 위험할 수 있습니다. 가능하다면 자전거 전용도로 혹은 실내 자전거로 안전하게 즐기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다시 강조드리지만 헬멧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걷기, 달리기, 등산도 좋은 운동 분명히 맞아요. 나이가 들수록 부담은 커지고 효과가 조금 제한적일 뿐이죠. 반대로 자전거는 관절 부담은 줄이고 칼로리 소모, 심폐 강화, 근육 유지, 혈당 관리, 균형 감각까지 한 번에 챙길 수 있는 올인원 운동이죠. 이런 최고의 운동, 자전거에 대한 모든 내용들은 지금 이 채널을 구독해 두시면 언제나 가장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시고요. 오늘 영상 보신 뒤 꼭 한번 자전거에 올라보시길 권합니다. 건강 수명, 즉 아프지 않고 오래 사는 힘은 꾸준히 탈 때 만들어집니다. 감사합니다.